칭령, 윤령, 주술.
손에 손잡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고요한 누정. 형상을 남기는 윤령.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윤령, 주술, 칭령.
순순히 항복해.
전부 다 보인다고.
진실의 눈동자. 윤령, 주술, 칭령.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야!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야!
처럼 굴러온 먹잇감 떠올서도
심판의 시.
헤이.
예언매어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주술, 윤령, 칭령.
우리 집에 놀러와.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도망갈 생각 마!
뇌관이 애처롭구나. 주술, 윤령.
나움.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영원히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우린 다시 만나게 될
등장! 반짝이는 순간! 양락 진리는 돌고 도는 법!
구름이 돌아왔노라.
나자의 춤. 여기다. 무능하군.
위아래도 없구나! 자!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자, 갖고 가서 놀아!
바람아, 선인의 왕님을 맞아.
소용없어. 비명을 지르거라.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짜잔! 진리는 돌고 도는 법! 두고 보자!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후회도 늦었어. 자, 두고 보자! 하! 반짝이는 순간! 자, 갖고 가서 놀아!
바람아, 선인의 왕님을 맞아.
소용없어. 소용없어. 사라져라. 지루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주술, 율령, 칭령.
손에 손잡 약을 먹어야지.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율령, 주술, 율령. 진실의 눈동자, 칭령, 주술,
핫! 도망칠 곳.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헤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칭령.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광풍의 기억! 두고 보자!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무능하군. 무능하군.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자, 갖고 가서 놀아!
바람아, 선인의 왕님을 맞아.
지루해. 사라져라. 여기다.
짜잔! 반짝이는 순간! 광풍의 기억!
구름이 돌아왔노라.
나자의 춤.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율령, 칭령.
커져라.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힛, 우리 집에 놀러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주술, 율령, 칭령.
전부 다 보인다고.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칭령.
순순히 항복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딱 진리는 돌고 아!
바람아. 바람에 춤추는 날개.
소용없어. 사라져라. 무능하군. 여기다. 지루해. 소용없어.
아이! 반짝이는 순간! 자, 갖고 가서 놀아. 아, 감히 날 도발해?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등장! 광풍의 기억! 후회도 늦었.
바람아.
온 세상을 따뜻하게!
별거 아니구나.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지루해. 사라져라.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진리는 돌고 도는 법!
구름이 돌아왔노라.
지루해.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